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물고기 어자가 세 개 모여있는 이 글자인데요. 간략본이기 때문에 짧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글자는 고울선, 생선, 선자입니다. 물고기 어자가 세 개 들어가 있는데 한 번만 써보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총 삼십삼 획이네요. 이렇게 해서 고기 어자를 두 개를 더 아래에 써주시면 됩니다. 이 글자는 사실 고기 어자와 양양자가 합쳐진 이 글자, 고울 선자와 동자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 두 글자가 동자가 됐을까요? 물고기가 많이 모여있으면 비린내가 많이 날 텐데, 비린내가 나면 날수록 그 물고기는 죽어있지 않고 싱싱하다, 살아있는 생선에 가깝다의 뜻에서 고울 선자가 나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고기가 상당히 제대로 싱싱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생육이다, 날고기를 얘기한다. 주로 물고기의 날, 날고기를 얘기하겠죠. 날생선. 그리고 신살, 갓 죽인 것, 이것도 선이라고 얘기한다. 신선도가 높겠죠. 하나짜리는 고기어, 물고기어라고 하고요. 두 개짜리는 후는 모르고 발음은 선이나 소로 추, 추정합니다. 계속해서 세 개짜리는 지금 보고 있는 고울 선자의 동자이고요. 아, 혹은 고자, 본자입니다. 네 번째, 네 개짜리가 있는 것은 물고기 성할 업, 물고기가 많으니까 물고기가 많다의 뜻이겠죠. 그래서 어, 소, 선, 업 정도? 네, 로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만 재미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고울선, 생선선은 네, 이 글자와 같다고 말씀드렸고 적다의 뜻, 희귀하다의 뜻도 있습니다. 활어, 신선하다, 선명하다 이런 뜻이 있죠. 누린내 전자와 뭔가 구성이 비슷합니다. 이거는 누린내가 심하게 나는 모양, 이것은 비린내가 심하게 나는 모양. 그래서 고울 선자, 중국어로 시엔, 그 다음에 일본어로 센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울 선자가 들어가는 것, 네, 단어가 상당히 많은데 여섯 개 추려보았습니다. 선혈, 비린내 나는 생, 싱싱한 피죠. 그 다음에 선명, 산뜻하고 뚜렷하고 다른 것과 혼동되지 않는다. 날 생선을 생각하시면 이런 느낌이 딱 드실 겁니다. 그 다음 선도, 신선도의 준말이죠. 그 다음에 선비족에도 선이 들어가네요. 이건 고유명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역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선 역시 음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선자는 여기서는 네, 낮은 언덕이다. 아침이 뜨는 낮은 언덕, 아침이 뜨는 땅 정도로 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걸 어차피 우리는 네, 뜻을 가지고 이 고유명사를 처음에 정했을 테니까요. 그 다음 생선 자체도 네, 왜 물고기 네, 세 마리가 선이 됐는지 가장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먹기 위해 잡은 신선한 물고기 생선입니다. 자, 그래서 금일 한자 백다섯 번째 시간에는 네, 물고기 어자가 세 개 들어있는 선명할 선, 생선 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오늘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